깡통 차며 빈집터는 정청래 제목부터 아주 자극적이죠. 내용은 더 기가 막힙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해외 순방을 나가서 소위 집을 비울 때 빈집마다 정청래 대표가 일부러 국내에서 깡통을 요란하게 차며 시끄럽게 만들어 순방 성과를 다 덮어버린다는 주장입니다. 이게 팔월, 구월, 시월, 그리고 지난달 십일월까지 무려 넉 달 연속 패턴이 딱딱 맞아떨어진다는 건데요. 우연히 세 번 겹치면 필연이라고 하죠. 과연 이 주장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정치적 프레임일까요? 오늘 이송원티비가 이넉 달간의 기록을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서 그날의 팩트와 정치적 분수를 제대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소름 돋는 결론을 얻으실 겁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먼저 팔월로 가보겠습니다. 팔월은 일본, 미국 순방 때는 검찰개혁한다고 깡통 차며 난리치며 언플로 이슈 덮었지요. 당시 상황 복귀 기억하시죠? 팔월은 한미일 공조가 그 어느 때보다 강조되던 시기였습니다. 대통령은 일본과 미국을 오가며 외교 안보 라인을 챙기느라 분주했습니다. 외교적으로는 슈퍼위크였죠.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이 성과가 국내 언론 일면을 도배하길 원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때 국내 상황은 어땠나요? 맞습니다. 민주당, 특히 정청래 대표를 필두로 한 강경파들이 검찰개혁 카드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사실 검찰개혁은 민주당의 오래된 숙원 과제라 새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타이밍과 데시벨입니다. 하필 대통령이 외교 성과를 들고 들어오려는 그 길목에서 정청래 대표는 에스엔에스와 각종 인터뷰를 통해 검찰의 수사권을 맹비난하며 여론전을 펼쳤습니다. 지지층 입장에서는 속 시원하다 였겠지만 대통령 입장에서는 재를 뿌린다고 느낄 만한 타이밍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걸 빈집털이라고 단정 짓기엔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왜냐? 검찰개혁 이슈는 팔월 내내 아니 일 년 내내 상수 변하지 않는 수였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이 나갔다고 갑자기 꺼낸 게 아니라 원래 하던 걸 더 세게 말했을 뿐이라는 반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팔월은 세모드리겠습니다. 우연히 겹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월 대통령 외교의 하이라이트인 유엔 총회입니다. 전 세계 정상들이 모이는 곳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이 기조연설을 합니다. 이건 국가적으로 엄청난 이벤트입니다. 뉴스룸의 모든 카메라가 뉴욕을 향해 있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서울 여의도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냐? 바로 대법원장 청문회 정국이었습니다. 당시 사법부 수장 조희대 청문회를 하냐 마느냐로 여야가 극한 대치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팩트를 따져봅시다. 청문회 일정, 정청래 의원 혼자 잡을 수 있나요? 불가능합니다. 국회 합의와 법적 절차에 따라 잡히는 겁니다. 그런데 왜 정청래 탓을 할까요? 바로 메시지 관리 때문입니다. 당시 정청래 대표는 대법원장 후보자의 공세를 주도했습니다. 대통령이 해외에서 자유와 연대를 외칠 때 국내 뉴스에는 정청래 의원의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 이슈가 더 크게 잡혔습니다. 즉, 일정은 우연일 수 있으나 그 기간을 대법원장 청문회 정국으로 활용해 외교 뉴스를 덮어버린 전략적 선택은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고도의 정치 기술입니다. 이제 가을이 깊어진 시월로 넘어갑니다. 시월 말레이시아 순방 때는 대통령 재판 중지법 추진으로 논란 부각하며 순방 이슈를 덮어 버립니다. 대통령이 동남아 외교 확장을 위해 말레이시아로 떠났습니다. 세일즈 외교하러 간 거죠. 그런데 국내에서는 범죄자 보호법 만드냐, 대정치 탄압 방지법이다라며 국회가 난장판이 됐습니다. 이 대목에서 정청래 대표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정청래 의원은 당대표로서 당의 입법 드라이브를 최전선에서 지휘합니다. 대통령이 없을 때 이런 법안을 강행하려 함으로써 모든 관심이 대통령으로부터 국회로 오게 만드는 역할을 한 겁니다. 시벌이 이 충돌은 단순한 우연이라기보다는 여야가 합의하기 어려운 법안을 처리하거나 이슈화해서 대통령으로 향하는 관심을 자연스럽게 차단하는, 즉 빈집털이라는 말이 설득력을 얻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대망이 십일월 이 이미지가 만들어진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십일월 칠박 십일 사 개국 순방 위에 출국하던 날부터 일 인 일 표제 꺼내 들면 여러분, 이건 팩트체크 결과 빼박빼도 박도 못함입니다. 대통령이 칠박 십일이라는 긴 일정으로 남미, 아시아 순방을 떠나던 바로 그날 공항에서 비행기 바퀴가 뜨자마자 민주당 내에서 뭐가 터졌습니까? 바로 대의원제 축소, 권리당원 일 인 일 표제 논란입니다. 정청래 의원이 총대를 맸죠. 당원이 주인이다 를 외치면서요. 왜 이게 치명적인가? 이 이슈는 민주당 내부에서도 계파 갈등을 일으키는 핵폭탄입니다. 당원들이 반발하고 언론은 민주당 집안 싸움, 정청래 연임 노림수라면며 대서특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통령이 해외에서 누구를 만나고 어떤 협약을 맺었는지는 뉴스 끄트머리로 밀려났습니다. 메인 뉴스는 온통 민주당의 일 인 일 표제 전쟁이었으니까요. 정치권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내부 수리를 할 때는 손님이 없을 때 해라. 정청래 의원 입장에서 일 인 일 표제는 어차피 시끄러울 이슈입니다. 대통령이 해외에 나가 있고 국민의 관심이 외교로 쏠리려 할 때 이 이슈를 터뜨리는 게 이득입니다. 대통령의 외교 성과를 지우는 효과, 대통령 부재 시의 내부 정리, 당원 당규 개정을 끝내려는 속도전. 십일월의 사례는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정청래식 빈집털이 전술의 완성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팔월부터 십일월까지의 기록을 쭉 훑어봤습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팔월과 구월은 까마귀 날잡에 떨어진 격일 수 있습니다. 검찰개혁과 청문회는 늘 있는 상수였으니까요. 둘째, 하지만 시월을 거쳐 십일월로 오면서 패턴은 선명해집니다. 특히 대통령의 장기 순방에 맞춰 당내 가장 민감한 룰 세팅 일 인 일 표제를 감행한 것은 우연으로 보기엔 타이밍이 너무 절묘합니다. 이 짤을 만든 사람은 아마도 십일월의 충격을 보고 과거의 기억들을 소환해 하나의 스토리로 엮었을 겁니다. 일부 과장은 섞여 있지만 핵심을 꿰뚫는 통찰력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빈집털이, 정치공학적으로 보면 아주 영리한 전술입니다. 하지만 국민 입장에서 보면 피로합니다. 대통령이 나가면 국익을 위해 응원하고 들어오면 정책으로 싸워야 하는데 나가기만 하면 집안에서 깽과리를 쳐대니 외교 대통령의 외교성과 뉴스가 귀에 들어오질 않는 거죠. 정청래 의원님, 혹시 다음 순방 일정도 미리 체크하고 계십니까? 다음 순방 때는 또 어떤 이슈를 준비하고 계신지 국민들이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분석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